이집트의 피라미드, 나스카의 지상화, 마야 문명의 돌 조각상에서 발견된 외계인과 유사한 형상들이 고대 외계인 방문설의 주요 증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고대 인디아의 전설에서 언급되는 비마나는 하늘을 나는 차량으로, 이는 현대의 유에프오 기술과 유사한 특징을 보여줍니다. 마야 문명의 돌 조각상 중에는 머리에 이상한 장치를 쓴 인물들의 모습이 있으며, 이는 고대 외계 기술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발견들은 우리가 지금껏 알고 있던 역사를 재해석할 필요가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대의 증거들이 현대 과학에 의해 점차 이해되면서 외계 문명과의 접촉 가능성에 대해 보다 심도 있는 연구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고대부터 지속된 외계 문명과의 교류의 증거일까요?